안녕하세요, 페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미미박스 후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아마 어프, 어프인가? 거기서 물품을 총 세 개를 샀어요. 이렇게 세 개가 묶음 배송돼서 왔고요. 네, 뜯어볼게요. 이렇게 테이프로 묶음 배송되어 있어갖고 일단 테이프로 뜯어볼게요. 네, 강아지 소리, 강아지가 짖는 소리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게 주소가 다 있어서, 주소 있어서 다 뜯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뜯는 것도 영상을 보여드릴까 해서 이거 주소만, 주소하고 전화번호만 바-, 가리고 왔어요. 네, 첫 번째는 제일 큰 상자를 먼저 소개해 보겠습니다. 근데 사람들 말로는, 사람들 말로는 어떤 분은 미미박스에서 시켰는데, 어, 공기만 왔다는 분도 있고 그러시더군요. 네, 안에 잠시만요. 이거 좀 뒤로 당겨서 잠시만요. 이거 안에도 주소가 있어서 이거 먼저 뺄게요. 네, 진짜 뽁뽁이를 감싸줘서 왔고요. 어, 상자는 치우고, 네, 이거 왔어요. 이 사이즈가 좀 작네요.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네, 사이즈는 좀 작아요. 좀 초점이 잘 안 맞히네요. 일단은 틴트 이거 이름이 어퓨의 에나멜 플루이드 에나멜, 에나멜 레드예요. 이게 가격은 삼천팔백 원이고요. 저는 포인트로 구매했기 때문에 돈은 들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손에 한번 발라볼게요. 네, 색깔은 이런 색이에요.
일단은 이거 틴트 한 개, 이거 한 개 왔고요. 이제 이거 두 번째 상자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다 뜯은 것 같아요. 이것도 안에 주소 있어서 빼고요. 네, 이건 핸드크림이 왔어요. 잠시만요. 박스 좀. 네, 이거 핸드크림 왔어요. 네, 사이즈는 이만하고요. 이거는 아마 천, 천오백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여기 어프 멜론 핸드크림, 이게, 음, 이게 멜론 핸드크림인데 좀 가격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퓨의 멜론 핸드크림 샀습니다. 이것도 다시 넣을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남았어요. 네, 이거 뜯어볼게요. 음. 네, 이것도 다 뜯었고요. 이것도 주소 있어서 빼고요. 네, 이게 왔어요. 마커펜 틴트. 이것도 뽁뽁이 포장, 안전 포장 해주셨고요. 이것도 사이 길이가 이만해요. 이거는 마커펜이에서 이렇게 사인펜 같이 돼 있어요. 한번 이것도 발라볼게요. 네, 이건 색깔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일단은 제가 시킨 거 다 잘 왔고요. 진짜 저는 이렇게 막 사-, 다른 사람들처럼 음, 공기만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안전 포장도 해주시고 진짜 미미박스에서 사는 거 진짜 가격이 더 저렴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 어, 어퓨 있잖아요. 가게 이름인데 어퓨 완전 강추해드리고요. 이거 이 물품이 다 어퓨 물품인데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미미박스, 미미박스 후기를 끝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